그녀가 등장하자마자 10분이 넘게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엄청난 박수 갈채로 관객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았다. 정서주의 매력적인 무대는 온 관객석을 뜨겁게 달군 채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폭발적인 공연을 예고했다. 유명 작곡가이자 한일 가왕전의 베테랑 심사위원인 윤명선 그는 서주의 공연에 감탄하며 다음과 같이 칭찬했다. 처음 서주의 노래를 들었을 때부터 그녀가 특별한 재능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의 매력적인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서주는 앞으로 음악계에서 빛나는 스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믿을 만한 소식통에 따르면 정서주는 전문적인 안무와 결합된 매우 나는 퍼포먼스로 도전하기로 결정했다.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음악 파티를 선사할 것을 약속한다. 한국 연예계에서 이름이 알려진 MC 신동엽은 정서주의 무대를 위해 서슴지 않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이것이 그가 본 것 중 가장 훌륭한 공연 중 하나라고 평가했다. 관객들과 심사위원들도 10분 동안 끊임없이 박수와 환호를 보내며 정서주에게 정말 멋진 시간을 만들어준 고마움을 표현했다. 스포트라이트가 화려해지고 정서주는 섹시한 외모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스타일로 등장했다. 음악이 시작되면서 강렬하고 매력적인 춤사위로 시작되어 예술가의 자신감과 힘을 보여준다. 정서주는 훌륭한 보컬리스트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댄서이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힘차고 우아하게 움직이며 모든 멜로디와 모든 동작에서 강렬한 감정을 만들어낸다. 목소리와 춤에 의한 완벽한 조합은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생생하고 매력적으로 만든다. 관객들은 끊임없이 환호와 박수를 보내며 심사위원들의 긍정적인 의견을 표현했다. 정서주는 트로트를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며 한계에 도전했다. 이 인상적인 공연 후 정서주는 높은 평가를 받았고 연예계 안팎의 관심의 초점이 되었다.